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코인 인사드리면서 우리 XRP 리플 현재 구간에서 플러스 0.49% 4,489원의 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전체적인 시황은 비트코인이 1억 6,700 신고가를 기록했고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상승의 여건을 갖춰주고 있죠. 자, 그 다음의 타이밍은 바로 우리 XRP 리플이 될 겁니다. 지금 SEC 소송이 종결이 됐고 실제로 지금 요 추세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과정의 상승, 그리고 요 추세가 눌림과 반등의 패턴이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우상향 방향으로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이 됐죠. 지금 여기에서 저점 라인에 대한 구간이 계속해서 요 매물대가 형성이 쌓여가면서 어떻게 돼가고 있죠? 물량이 많으면서 하방 압력을 나중에 추후에 차익 실현이 나올 때 더 이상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명분은 이제 완벽하게 소멸이 됐기 때문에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이 타이밍 타점을 잡으시는 구간이고, 계속되는 호가량이 이 상향의 움직임으로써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수익 만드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거기에서 전체적인 시황을 보시게 되면 바로 비트코인이 12만 3천 달러를 돌파를 해줬고, 도미넌스가 급락을 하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자금 이동의 가속화가 완벽하게 시장이 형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러한 과정과 이러한 수급의 움직임이 나올 때 어떠한 패턴이 나오죠? 결국은 재단에서도 이 목표 가격을 상향하면서 준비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께서도 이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수익 구간을 만들어가는 이 과정, 방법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되고, 결국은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이 물량이겠죠. 이 lockup에 대한 물량을 시중에 계속해서 풀어내게 됩니다. 그러면 저점 매수에 물량이 나오고 채굴에 된 구간에서 쭉 펌핑을 일으키면서 우리 XRP 리플이 계속해서 큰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이 수익 구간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이 가지고 있는 재단의 lockup 물량 일정을 꼭 절대 파악을 하면서 준비해 나가시면서 수익 구간과 연결을 하셔야 되겠죠. 제가 1등 코인 트레이더, 미국에서 4년 동안 이 트레이딩 데이터 센터에서 근무를 하면서 이게 요런 lockup에 대한 일정이 매주 있으면 좋고 매달 있으면 좋은데, 이러한 구간은 결국은 코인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죠? 결국은 채굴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채굴이 난 후에 이 과정에 있어서 보유를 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물량에 대한 토큰이 한정이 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년의 완벽한 이벤트의 기회로 우리 XRP 리플 역시 마찬가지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이 풀릴 거죠. 목표 가격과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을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를 체크하면서 이 내용분은 여러분들 6페이지짜리의 영어본에 해외 분석본입니다. 제가 번역을 해놨고 우리 XRP 리플 홀더분들 준비하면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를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수익 대응 자료집, 우리 XRP 리플에 대한 모든 lockup 일정에 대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8월의 일정만 체크해 보셔도 충분히 저점 매수를 하시고 쭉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119-6514번입니다. 이렇게 대박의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대박의 찬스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기회가 왔을 때 꼭 잡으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119-6514 대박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전 세계가 이 이더리움이 폭등을 하면서 이 스테이블 기반의 50%를 차지하고 있는 게 이더리움 코인, 거기에 맞물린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0만 원이 150억의 수익, 밈코인 페페 투자자분들 축하드리고요. 트럼프 발행 밈코인이 19,000배, 이제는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1,000원 주고 산 코인이 23억으로 450억의 수익을 내고 정말 퇴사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지금 현 트렌드, 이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알트코인, 밈코인 관련된 부분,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테더, 카카오페이가 굉장히 활성하게 준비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우리는 이러한 트렌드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빠르게 캐치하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업비트, 네이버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면서 테더와 손잡고 해커톤을 연다. 미국에서 국내에서 스테이블 관련된 일정들이 폭발을 하고 있죠. 우리는 빠르게 이 트렌드의 시점에서 전환을 맞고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7월 6일 날, 1월 1일 날 저에게 이렇게 구독 영상 잘 봤습니다. 오전 10시 28분이죠. 퍼치 펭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00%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밈코인으로서 재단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합병 시그널 결제 시스템 10분 내로 자동 발송이 됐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해주셨죠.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우리 퍼치 펭귄 제가 안내드렸던 정확한 날짜가 7월 7일 문자를 받고 제가 10분 내로 자동 발송을 해드렸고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열흘도 되지 않는 거래일에서 233%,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죠? 200% 안전하게 익절하시라고 정확하게 타점에 대한 구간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거기에 아울러서 카이버 네트워크 역시 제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었더라면 여러분들께서 또 한 번의 150%의 수익, 이게 바로 트렌드의 전환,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스테이블 관련해서 미국에서 조용한 고래들이 매집의 흔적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감소를 하고 있는데 코인의 차트는 계속 우상향 방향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이죠. 이게 조용한 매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래들이 이 큰 펌핑을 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거래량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멘텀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선점하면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8월이 시작된 구간에서 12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5천조 시장이 열려있죠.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12개의 코인 3000%의 수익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대응 자료집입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119-6514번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이 코인명, 거기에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두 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도록 12개의 코인, 이미 한 개의 코인은 시작을 돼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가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된다라는 거, 구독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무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꼭 체크해 가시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 구간 형성하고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